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아멘. 오늘은 시편 118편 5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낫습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낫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제 올해는 이제 무더위가 오늘로써 좀 한풀 꺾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올해는 정말로 많이 무더웠던 것 같습니다. 지난 6월부터 폭염이 시작돼서 조금 멈출 듯 하면 또 비가 많이 내리고 또 그 다음에 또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폭염, 정말 다들 더위 때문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또 같이 인사해 보겠습니다. 올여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떻게 더위를 피하러 어디들 다녀오셨습니까? 사람들은 많이 이제 강이나 계곡, 또 바다, 그리고 요새는 또 호텔, 뭐 도서관, 극장 이런 데로 이제 많이들 더위를 피해서 많이 간다고들 합니다. 이처럼 더위를 피해서 이제 시원한 곳으로 가는 것을 피서라고 합니다. 카톨릭에서는 이 피서 말고 또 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원래로는 피세정념이라고 하는데요. 복잡한 세상을 떠나서 조용한 곳으로 가서 자신을 성찰해보고 또 하나님을 묵상하는 이제 그러한 일들을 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조용한 기도원에 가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제 그런 곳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곳으로 피하는 것처럼, 또 복잡한 세상을 피해서 잠시 조용한 곳으로 가는 것처럼 환난과 근심과 고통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당하고 있을 때에 이 어려움을 피해 보려고 사람에게 피하는 것보다 하나님에게 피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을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는 또 7주간에 걸쳐서 두 번째의 성경 강좌 이 과정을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맡았던 일터와 신앙이라는 이 강좌에서는 여기에서 강의하는 그 핵심 목표는 우리가 일터와 일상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돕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경험을 우리 소그룹에서 서로 나누는 그런 간증이 있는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생소하고 좀 어려워 보이지만은 우리도 지금 초원의 목장에서 이제 이러한 말씀과 삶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과 삶을 나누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그 일하시는 손길을 우리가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일하심과 또 인도하심에 대한 이런 간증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한 9년 전입니다. 2013년 여름도 지금처럼 굉장히 더웠습니다. 지금이야 제가 이제 퇴직을 하고 프리랜서 계약직으로 해서 이제 그냥 직장에 근무를 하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좀 지점장으로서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7월달 마지막 주 금요일이었는데 굉장히 덥고 좀 소란스러운 그런 날로 기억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갑자기 본부장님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다 하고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 주에 지점장 교체 발령이 있는데 이제 그동안 수고가 많았다고 이제 미리 준비해서 짐을 싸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이제 알겠다고 하고 나왔지만은 정말 참 굉장히 마음이 좀 그렇죠. 또 이해할 수 없는 이제 그런 게 보통 이제 지점장의 교체 발령은 연말에 정기 인사 때 하거나 이렇게 중간에 교체 발령하는 경우에는 큰 사고를 치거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큰 잘못을 했을 때 문책성으로나 이제 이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저는 그래 크게 잘못한 것도 없고 또 잘, 이 성과 면에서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지점장을 교체한다라는 이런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아무튼 참으로 난감해졌습니다. 갑자기 또 답답하고 이제 또 심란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을 퇴근했는데 마침 집사람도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답답한 마음을 가진 채 파주에 있는 오살리 금식기도원으로 향했습니다. 이 기도원은 제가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답답하거나 할 때에 저만의 피정의 장소, 세상의 시끄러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가는 이제 그러한 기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집회와 금요 철야 예배를 이제 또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서 이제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숙소에서 또 잠을 자려고 해도 잘 안 되고, 그러다가 이제 새벽 종소리에 깨서 새벽 기도를 갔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가서 기도를 하려고 해도 아직 마음 한가운데 완성되지 못한 근심스러운 일들이 있어서인지 아무튼 집중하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이 돼서 오살리 기도원에는 이렇게 숲이 많이 우거져 있거든요. 그래서 숲에 가서 한번 거닐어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뒤로 보면은 공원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원묘지를 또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저와 입사 동기이지만은 이제 다른 곳에 근무하고 있는 부산에 있는 이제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성진아, 나 아직 이거 뭐 내려갈 때가 아닌 것 같은데 회사에서는 벌써 자꾸 내려가라고 그러네. 어떡하지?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넌 그래도 낫다. 지금 우리는 이미 구조조정이 시작돼서 지금 많은 사람들을, 이 나이 많은 부장 사람들을 한 지점에 몰아놓고서 명예퇴직을 지금 강요하고 있어. 나도 그 중에 하나야. 어떡할지 모르겠다 하면서 오히려 나한테 푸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 마음이 참 이상한 것이 나만 힘들지 않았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힘들다 그러니까 조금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위안이 돼서 집으로 갈까 하다가, 그래도 오후 3시에 있는 오후 예배를 드리고 가야지. 이번에는 좀 마음이 안정됐으니까 이제 말씀에 좀 집중해야지 하고 이제 예배 드리러 갔습니다. 그때 오후 예배 때 설교 본문이 오늘 읽은 시편 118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이 눈에 들어와서 몇 번이나 계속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런 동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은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다라는 이 말씀은 내가 이 모든 내 문제에만 몰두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좁은 생각에서 벗어나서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로 6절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확증해 주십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딱 보니까, 내가 지금 고통 중에 왔지만은 이렇게 내 문제만 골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는구나. 더군다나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라는 이 말씀을 듣고서 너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주일날 이제 주일 예배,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제가 중등부 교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교사 봉사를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일 저녁 때 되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월요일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 좀 약간 그렇죠. 그래서 또 월요일에 회사 가면 어떤 일이 있을까 이제 그렇게 걱정을 하는 가운데 또 심숭샘숭 하다가 결국 이제 월요일 아침에 새벽 예배를 갔습니다. 그리고 새벽 예배를 갔다가 거기서 같이 이제 기도를 하고 로비로 내려왔는데 이제 저랑 같이 중등부 교사를 했던 저랑 이제 동갑내기인 이 집사님이 저를 잠깐 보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기도 제목이 있는데 같이 좀 기도를 해달라고. 그래서 그 집사님은 현직 경찰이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 그 병원에 입원해서 이분이 또 굉장히 막 장난기가 많은데 그 간호사분들하고 농담도 하고 장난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간호사분들 중에 한 분이 성희롱으로 고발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다라고 결백도 주장하고 또 그분하고 합의를 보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직 경찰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것이 고발이 되면은 면직 처리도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너무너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얼굴 보니까 정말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편 118편의 말씀을 그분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또 제 사정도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니까 이렇게 참 많이 억울할 수도 있는 그러한 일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지 않겠느냐고 서로 위로와 격려를 하고 짧게 기도를 한 뒤에 출근을 하였습니다. 출근을 해서 이제 주간 회의를 하니까 회의를 마치고서 이렇게 보는데 직원들이 표정이 이상한 거예요. 좀 서먹서먹하기도 하고 뭔가 분위기가 이제 심상치가 않은 거죠. 이미 이제 직원들한테 소문이 난 거죠. 저 사람 이번 주에 잘린대 하면서 이제 소문이 났으니까 좀 마음도 그렇게 해서 제가 지점장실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점심도 못 먹고 그대로 있었는데 점심 시간이 끝나갈 무렵에 이번에는 이제 대학 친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더니 우리 친구 중에서 친하게 지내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있었는데 여러 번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하고 좀 어렵게 사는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자살을 암시하는 이제 그런 글을 써놓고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내 되는 분하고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경찰에 협조를 이렇게 요구했더니 CCTV에서 시외버스를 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고향으로 간 게 아닌가 해서 충남 청양으로 가서 보고서 연락을 주겠다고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통화를 하는데 정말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운지 끊고 나서 엉엉 울었습니다. 정말 그 친구 오죽하면은 이런 상황에까지 몰렸을까 너무 안타까웠죠. 그래서 이제 그 친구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돼서 그 친구를 찾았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 친구 아버님의 묘소 옆에서 그 친구를 발견해서 설득을 하고 이제 같이 데리고서 서울로 올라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그럼 나도 이제 같이 가서 위로할게 하니까 그 친구가 지금 정신 상황이 너무 불안정하고 하니까 혼자 놔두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럼 이틀 정도 있다가 나중에 한번 만나보자 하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내 상황만 보면은 정말 나만 힘들고 그리고 어렵고 그리고 그런 어려운 일 때문에 낙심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 하나님은 다른 환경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세 명의 동갑내기를 통해서 분명한 메시지를 저에게 전해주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제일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또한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이런 고난 가운데 있다고 생각할 때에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는 분명히 누군가는 말 못할 고난 가운데에 신음하고 있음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로 하여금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과 위로의 손을 내밀고 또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 일을 경험하고 나니까 담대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내 문제는 문제 같지도 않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에 이제 그들의 그 여러 가지 안정과 생명 그리고 또 그 어려운 문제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하게 해결될 수 있기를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오전입니다. 이렇게 회사에서 이제 엘리베이터 앞에서 당시 이제 저희를 담당하고 있는 전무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전무님이 어깨를 치면서 열심히 하자 뭐 이제 그러시는데 뭐 격려 같지 않은 이제 격려죠. 이미 이제 자기가 잘리기로 결정해놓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서도 조금 있다가 저에게 전화를 하였고 오늘 점심 약속이 없으면 나랑 같이 점심이나 하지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전무님이 저의 이제 지점장 교체권에 대해서 결정권이 있기 때문에 이분하고 점심 식사를 하면서 제 상황과 또 어떤 생각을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거부를 했습니다. 전무님, 죄송합니다. 수요일에는 우리 신우회 예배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참석해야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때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하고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불러준 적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라는 이 말씀이 생각이 났던 것입니다. 그래, 끝까지 지점장 자리에 뭐 잘리면 잘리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또 다른 길을 주시겠지 하면서 담대한 마음으로 그날 신우회 예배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고 마쳤습니다. 그리고 퇴근하고 나서 아내에게 자랑 삼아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땠을까요? 우리 사람이 당신 정말 믿음 좋아. 당신 하나님께서 같이 함께 하실 거야. 이랬을까요?
아휴, 맨날 매사가 그 모양이니까 윗사람이 나라도 지점장 바꾸고 싶겠다 하면서 그날 잔소리만 실컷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 지점장 교체를 받아들이기로 하고 다른 지점으로 갈 준비를 하고서 이제 짐을 꾸려야죠. 그래서 버릴 건 버리고 또 필요한 거는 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이제 이사할 준비를 한 거죠. 그리고서 이제 우리 업무팀장에게 뭐 미비된 서류가 있는지 도장이 빠진 게 있는지 점검하게 하고 다음 날인 금요일 날이 이제 인사발령이 난다고 하니까 저는 목요일 오후까지 해서 모든 걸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 저녁에는 자살을 암시하고 떠난 이제 그 친구하고 또 그 친구를 찾은 이제 그 친구와 함께 저녁 식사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면 좋을까라는 것을 좀 이제 위로하는 이제 그런 자리였습니다. 뭐 사실 저야말로 사회생활 5년 차쯤에 정말 폭삭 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7년 동안을 반지하 셋방에서 생활을 했던 그 사실을 그 친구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서로 위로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리가 이제 마무리될 무렵에 제가 이제 조금 은행에 가서 조그만 돈을 좀 인출해 가지고 그 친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갈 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사갖고 가든지 아니면 아이들에게 조금 용돈을 주면서 당당하게 아버지가 살아있음을, 또한 아버지가 여전히 너희들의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음을 아이들에게 각인시켜 줄 것을 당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핸드폰에 벨소리가 울렸습니다. 본사 인사팀장이었습니다. 이 친구하고 저는 뭐 사석에서 따로 교제한 적이 없고 서로 이렇게 전화를 하는 그런 친한 사이가 아니라서 더군다나 늦은 시간에 이렇게 전화가 오니까 좀 의외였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지금 어디냐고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지금 이쪽 국회 의사당 앞에 이쪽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늦어도 괜찮으니까 인사팀으로 잠깐만 와달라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저야 차가 본사에 주차되어 있으니까 가는 길에 그럼 잠깐 들르겠다. 근데 무슨 일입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아, 별일 아니라고 오시면 얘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들과 헤어지고서 본사 인사팀으로 왔더니 깜깜하게 불도 안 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불을 켜려고 그러니까 불을 켜지 말라고 하면서 잠깐 저를 보자 그러더니 이제 묻는 말에 솔직하게 대답을 해줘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씀해 보시라고. 이번 지점장 교체는 신지점장님이 지점장을 맡기가 너무 힘들어서 스스로 그만두겠다고 해서 교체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런 생각이십니까? 하고 저의 생각을 물어보는 겁니다. 저야 당연히 아니라고 그랬죠. 저는 그렇게 말한 적도 없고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없고, 서로 알다시피 지금 지점장이 이제 교체가 되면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하면서 저의 의사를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인사팀장이 지금 교체 상황에서 어떻게 어떻게 됐는지를 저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 것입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내일 아침에 일찍 사장님께 보고해서 이번 인사발령을 없었던 거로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오늘 밤에 보안을 철저하게 유지해 주시고 오늘 저와 만났다는 거는 회사의 누구에게도 알면 안 됩니다 하면서 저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 말라고 알겠습니다 하고서 이제 거기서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우리 집사람에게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해보니 회사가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이제 거짓 보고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인사를 하려고 했던 이제 그것이 발각이 되고, 또 이제 그것을 안 이제 다른 이제 부서장과 임원이 이제 그를 저지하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저의 자리를 두고서 회사에서 파벌이라고 있는데 그런 이제 라인 간의 격돌이 일어난 겁니다. 저야 사내 정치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하니까 무슨 일이 있는지도 저는 신경 쓸 것도 없고 제가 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돼서 하여튼 일주일간의 그런 우여곡절을 끝내고 이제 발령이 없이 저는 그대로 지점장 자리에 유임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다시 지점장 자리에 돌아와서 이제 짐을 쌌던 박스를 꺼내서 주섬주섬해서 자리를 다시 정돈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118편 말씀을 다시 묵상을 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께 피한 것밖에는 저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를 보게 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은 무엇입니까? 제 주변에는 힘들다, 어렵다, 걱정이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나름대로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일터에서 겪는 어려움뿐만이 아니라 가족의 역할이나 또한 가정불화로 인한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들이 있고요. 또한 진로 문제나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두려운 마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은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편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어려움을 조금만 줄여주고 내 어려운 사정을 조금만 들어주는 그러한 내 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 편인 것 같아도 정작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믿을 수 있는 내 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유일한 내 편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 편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또한 이후로도 변함없이 내 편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고 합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니 사람을 신뢰하지 마시고 고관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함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주 안에서 참된 평안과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